오늘 하루 잘 버티셨나요? 어떤 날은 괜히 멍해지기도 하고 지금 내가 잘 가고 있는 건지, 지금 멈추고 있는 건 결코 나쁜 게 아니야. 오히려 가장 깊은 성찰의 순간이 될 수 있어. 라고요. 인생에서 가장 많이 후회하는 것은 나답게 살지 못했던 시간들이라고 하지요. 지금 이 멈춤은 내 마음의 진짜 방향을 찾기 위한 소중한 쉼입니다. 마음 챙김 팁. 우리가 인생에서 가장 많이 후회하는 것은 도전하지 못한 일도 있지만 무엇보다도 스스로의 감정을 무시했던 순간들이라고 합니다. 내 감정이 지금 어떤지를 매일 잠들기 전 잠깐이라도 들어주는 것. 그 작은 습관 하나가 후회 없는 하루를 만드는 시작이 됩니다. 오늘 밤 잠들기 전 이렇게 한마디만 해보세요. 오늘의 나는 참 잘해냈다. 어쩌면 서툴렀지만 진심으로 살아냈다. 편안한 밤 보내세요.